오늘은 시편 130편, 시편 130편 함께 하겠습니다. 시편 130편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899면 혹은 900면 시편 130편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아멘. 내 영혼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교회로 오시면서는 무슨 생각을 하셨습니까? 어떤 마음이 들었습니까? 우리는 지난 서너 달 동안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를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120편부터 134편까지 총 15편의 이 노래들은 율법의 대표적인 절기를 맞아 유월절, 초막절 이런 절기들이지요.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면서 순례자들이 불렀으리라 추정을 합니다. 근거는 시편 122편 4절을 보면 지파들 곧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그리로 올라가는도다 라는 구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절기에 맞추어 하나님의 명을 따라 순례를 했다는 것이고, 감사하려고 성전에 올라가는 직접적인 이유가 감사하려고에 해당합니다. 우리도 오늘 무슨 마음으로 이 자리에 모였는지 다시 한번 생각할 때, 그러나 무엇보다도 감사하려고 성전에 올라왔다. 이 마음만은 하나가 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할 일이 많죠. 네, 이렇게 예배당 강단에 설 때마다 감사합니다. 새 성전을 주셔서 감사하고, 날씨가 좀 추워졌는데 저 서울 북쪽에 사는 목사님하고 통화를 했어요. 그분이 궁금해서 저한테 전화를 하셨어요. 부산도 춥습니까? 매우 춥습니다. 몇 도나 되는데요? 오늘 몇 도예요?
영하 5도? 4도? 영하 4도, 5도. 우리는 엄청 추워요. 그랬더니 목사님이 여기는 영하 15도인데 체감 온도는 20도쯤 됩니다 그러시더라고요. 행복한 줄 아시오, 목사. 우리 행복한 겁니다. 상대적으로. 감사할 일이 많지요. 제가 금요기도회 여기서 같이 함께 기도하고 참 오래됐지요, 우리. 그리고 중간에 임시성전도 두 번 바뀌고 제가 찬양 인도를 많이 했는데 이를 악물고 정말 우리 최리라 집사님 안 도와주셨으면 못했겠지만 이를 악물고 잘 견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 새로 오신 분들이 찬양을 인도하실 수 있는 분이 세 분이나 됩니다. 돌아가면서 이제 할 거예요, 앞으로. 얼마나 감사합니까? 참 감사할 일들이 많습니다. 오늘 금요기도회를 맞아 교회를 찾은 우리 마음의 첫 계단은 감사의 발걸음으로 들여밟고 나가기를 원하고, 그리고 오늘 본문 속에서 성전에 오르는 세 가지 이유를 더 찾아봅니다. 세 가지 성전에 올라가는 이유인 동시에 세 가지 기도를 우리는 배우게 됩니다. 늘 하는 이야기지만 오늘 성전에 올라가서 무슨 기도를 하는지를 우리 신앙의 선배들을 통해 함께 배웁니다. 먼저 1절 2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입니다. 깊은 곳이라 어떤 의미일까요? 실제로 성경에 깊은 곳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제가 말 안 해도 아시겠지요? 요나입니다. 요나서 2장 22절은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라고 했죠. 요나는 실제로 깊은 바다 가운데 빠졌는데 물고기 뱃속에 갇혀서 정말 깊고 깊은 그 속에서 주께 부르짖고 응답을 받았다고 하잖아요. 예레미야도 깊은 곳에서 기도했던 인물입니다. 깊은 구덩이와 웅덩이에 여러 차례 빠졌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3장 55절을 보면 여호와여, 내가 깊은 구덩이에서 주의 이름을 불렀나이다 그랬습니다. 예레미야는 적들의 계략에 빠져 여러 번 깊은 웅덩이와 깊은 구덩이에 빠졌지만 그 속에서 주께 간절히 부르짖고 주의 응답을 듣고 자꾸 살아났어요. 결국은 애굽에 끌려가 죽었지만, 그러나 깊은 곳에서 부르짖는 예레미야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다윗은 시편 69편에서 요즘 계속하고 있는데 자신을 깊은 수렁에서 건져달라고, 기가 막힐 웅덩이에서 자신을 건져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다윗이 그런 깊은 웅덩이 실제로 빠졌을 수도 있지만 영적인 자기의 처지를 비유하는 표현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여러분은 기품아라는 단어를 들어보셨는지요? 기품아, 기적을 품은 아이들의 준말입니다. 누구를 가리켜 기적을 품은 아이들이라고 그럴까요? 밀알복지재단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홍정일 목사님 운영하시는 밀알복지재단. 여러분 오늘 기도해 주세요. 우리 교회도 재단을 하나 하고 싶어 합니다. 재단을 만들려고 처음 기금도 모았는데 지금 우리에게 기도했더니 중요한 기회가 하나 왔어요. 우리가 지금 좀 망설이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기도하시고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도우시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이제 새로운 성전을 주셨으니까 그런 일들을 하라고 새로운 성전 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귀한 일 하는 재단도 우리가 운영하는 그러한 역사가 있기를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 밀알복지재단에서 만나고 후원하는 아이들인데, 예를 들면 박주연이란 어린이는 지금 6살인데요. 얼마 전에 처음으로 두 다리로 일어서서 다리를 떼었습니다. 미세결실 증후군하고 뇌병변 장애를 앓고 있는데 낳은 지 열흘 만에 엄마 아빠가 할머니한테 맡겨놓고 떠났습니다. 금방 찾으러 온다 해놓고 아직도 안 찾으러 옵니다. 얼마 전에 마침내 두 다리로 일어서는 기적이 일어났어요. 그런데 이 할머니가 나이가 저보다 어려요. 그래서 엄마 할머니라고 불려요. 김채경 씨인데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런 가족들이 의외로 많아요. 그래서 밀알복지재단에서 이런 아이들을 기품아, 기적을 품는 아이들이다. 그런데 이 작은 기적이 지금도 늘 일어나는 거예요. 이 기적의 현장에 이분들이 한결같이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기도가 기적의 시작이었다. 발작, 무호흡 증상 등으로 생사를 넘나드는 상황 속에서 철학자들이 절대 상황이라고, 한계 상황이라고 했는데 그런 말 안 붙이더라도 절망이죠, 절망. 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 도대체 할 수 있는 일이 기도 말고는 뭐가 있었겠어요? 그래서 이 기도는 절망의 기도예요. 깊은 곳에서 드리는 기도는 절망의 기도예요. 깊은 곳은 절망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어요.
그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기도를 시작했고, 기도를 시작하니까 같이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 생겨요. 그래서 이웃이, 교회의 모임이, 목사님들이, 전도사님들이 취재를 나갔는데 기자가 보는 그 순간에도 이 어머니의 가녀린 손에는 핸드폰이 쥐어져 있잖아요. 계속 문자가 오고 보니까 이웃이 보낸, 교회 기도 모임이 보낸, 목사님이 보낸, 전도사님이 보낸 기도 응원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 기도 속에서 절망 가운데 용기와 희망이 움트고 그게 기도의 씨앗이 된 겁니다. 깊은 수렁에 빠졌습니까? 깊은 구덩이에 빠진 것 같습니까? 그렇다면 절망의 기도를 할 시간입니다. 절망 속에서 드리는 기도. 오늘 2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게 절망의 기도입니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주님, 내 기도를 듣고 계시죠? 지금 내가 부르짖는 소리 들리십니까? 들어만 주신다면, 들어만 주신다면. 그 캄캄한 절망 속에 혼자가 아니잖아요. 게다가 함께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 있다면 절망의 기도입니다. 우리가 깊은 곳에서, 깊은 수렁에서 드리는 기도입니다. 내가 그런 상황이 아니더라도 누군가 그런 상황에 빠졌을 때 그를 위하여 던지는 기도입니다. 두 번째로 3절 4절을 보면 시인의 어투가 바뀌죠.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겸손의 기도입니다. 왜 겸손의 기도인지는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저지른 잘못과 우리의 죄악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깊은 웅덩이에 두시는 경우도 있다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시편 69편하고 88편하고 금요 기도회 시간에 많이 한 것 같아요. 69편과 88편은 절망의 시편이라고 부를 만합니다. 주여 내가 깊은 곳에서 부르짖나이다가 나오는 시편들입니다. 그 중에 시편 88편 6절과 7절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주께서 나를 깊은 웅덩이와 어둡고 음침한 곳에 두셨사오며 주의 노가 나를 심히 누르시고 주의 모든 파도가 나를 괴롭게 하셨나이다.
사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간 것도 요나의 불순종과 요나의 거역 때문이 아니었습니까? 그럴 때 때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깊은 웅덩이에 두실 때가 있다고 시편 기자는 노래합니다. 오늘 본문 3절을 보십시오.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렇습니다. 우리 주는 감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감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무도 그 앞에 숨길 자가 없고 누구도 그 앞에 떳떳이 설 자가 없으며 누구도 그 진노를 피할 자가 없습니다. 시편 76편 7절도 누가 주의 목전에 서리이까? 죄악된 인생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모스서 2장 15절은 활을 가진 자도 설 수 없고 발이 빠른 자도 말을 탄 자도 피할 수 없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나훔서 1장 6절은 누가 그 앞에 서며 불처럼 쏟으시는 진노를 누가 피할 수 있으랴 그럽니다. 말라기 3장 2절은 그가 나타나는 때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으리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든 걸 다 감찰하고 계십니다. 숨기려고 해도 숨길 수가 없고 하나님의 진노 앞에 달아날 수도 없고 숨을 수도 없다. 그게 우리의 진면목이고, 성전을 향해 올라갈 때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는 것은 우리의 상태를 우리가 알기 때문에. 우리 예배드릴 때 기도 그렇게 하잖아요. 하나님, 지난 한 주간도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살지 못하였음을 회개하나이다. 우리 다 그렇잖아요. 누가 주님 앞에 떳떳하게 하나님 나는 정말 떳떳합니다 그렇게 설 수 있는 사람 누가 있겠어요? 아무리 숨겨도 주님 다 아시는데. 그런데 극적인 반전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4절입니다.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시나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기 때문에 감찰하시는 하나님이신 동시에 사유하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사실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안이 되는지 모릅니다. 성전에 올라가면서 우리는 자신을 돌아보지만은 때론 부끄럽고 설령 수치스러운 그런 모습이라도 용서하시고 품어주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는 소망을 가지고 성전에 나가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나오라. 그가 널리 용서하시리라.
너희 모습을 아버지께서는 다 알고 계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하나님 앞에 돌아오라. 하나님 앞에 나오라. 그리하면 너희를 용서하시리라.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는 이 소망의 말씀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겁니다. 우리는 이 거룩한 소망을 가지고 성전에 올라가는 겁니다. 우리가 패역하였지만 주 우리 하나님께는 긍휼과 사유하심이 넘치나이다. 다니엘의 고백입니다. 다니엘서 9장 9절. 시편 86편 5절은 또한 주는 선하사 사유하기를 즐겨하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하심이 후하십니다. 그러십니다. 하나님 선하시기 때문에 용서하시는 것을 즐겨하신다. 용서하시는 것을 즐겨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긍휼히 여기심을 입게 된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7장을 보면 향유 옥합을 깨뜨려 예수께 부은 여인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옆에서 불편해 죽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입니다. 뭐라고 예수님을 힐난하느냐 하면, 예수님이 과연 선지자면 그가 어떤 사람인지, 그래서 지금 당신이 어떤 인물에게 무슨 짓을 저지르고 있는지 분명히 알고 있을 텐데 라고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렇습니다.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이게 무슨 말씀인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주께 사함을 받은 게 많으면 많을수록 그는 더 주님을 사랑한다. 이 여인이 너희가 볼 때는 죄인이지만 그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숱한 긍휼과 용서하심을 입었기 때문에 그가 나를 사랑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주를 사랑하십니까? 얼마나 사랑하십니까? 내가 누구보다도 더 주를 사랑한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경우는 누구보다도 주께로부터 사유, 용서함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그게 내가 남들보다 죄를 더 많이 지어서가 아니에요. 똑같아요. 우리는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평소에 살아가는 모습은 거개가 동일합니다. 목사도 집사님 똑같습니다. 차이는 뭐예요? 그럴 때 성전으로 올라가는 것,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몸부림치며 두렵지만 긍휼과 자비하심을 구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 인자하심이 후하시고 사유하심을 즐겨하신다 하셨으니 그때마다 용서하여 주시고 그때마다 품어주셨으니 그 은혜를 많이 체험한 사람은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두 번째 성전 올라가는 기도는 겸손의 기도입니다. 제가 요즘 설교 시간마다 기도 시간마다 많이 하는 구절이 있죠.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구절. 역대하 7장 14절의 구절입니다. 다 외우시면 좋겠습니다. 역대하 7장 14절. 안 뜨죠, 화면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를 낮추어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그들의 죄를 고칠지라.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그들의 죄를 사할지라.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를 낮추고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거기에 응답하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하는 말씀이에요. 겸손의 기도예요. 하나님 앞에 겸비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이 땅을 고쳐주신다는 위대한 약속의 구절이에요. 저는 이 구절을 꼭 마음에 기억하시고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전에 오를 때마다 우리 절기를 따라 전례대로 했는데 우리는 수요 예배를 따라 금요 기도회를 따라 새벽 기도회를 따라 교회에 나옵니다. 이 성전에 오를 때마다 겸비하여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면 하나님께서 죄를 사하시고 땅을 고치신다고 약속하셨다. 겸손히 기도하며 하나님의 전에 오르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5절부터 보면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기다리고 바란다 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영혼의 기도입니다. 영혼의 기도입니다. 이제 시인은 자신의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고 기다린다고 고백합니다. 파수꾼이 아침이 오기를 기다림보다 더하다고 비유하면서 이것이 바로 우리가 성전을 오르는 또 하나의 결정적인 이유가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립니다. 제가 전방에, 제일 최전방에 가면 이렇게 구덩이 파놓고 거기서 밤새 매복하는 거 있거든요.
저는 이틀인가 3일 딱 경험했는데 죽을 것 같았어요. 네, 옷을 막 있는 대로 다 껴입고 양말도 아마 한 5켤레 신고 간 것 같아요. 얼마나 추운지 귓볼하고 다리하고 다 떨어져 나가는 것 같아요. 그 참호 속에 홍승선이라고, 우리 이제 이름이 같은 친구들 같이 있었으니까 홍승선, 홍승찬, 저 이렇게 3명, 그리고 일반 병사. 참호 속에서 얼마나 얼마나 아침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줄 압니까? 그래야 나가니까. 제가 그래 이 구절을 실감을 해요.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이제나 저제나 동이 틀까? 그러면 지금 집에 가 따뜻한 방에 들어가니까. 그런데 그 파수꾼이 새벽이 오는 걸 기다리는 것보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더 기다린다고 얘기해요. 간절한 마음으로 기다린다고 얘기해요. 영혼이 뭘 기다립니까? 하나님의 현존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사모하고 바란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는 겁니다. 그래서 5절 뒤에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있잖아요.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바라고 사모하고 기다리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을 바라고 기다리는 겁니다. 앞서 했으니까 이건. 가끔씩은 내용보다 형식 자체도 중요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현존을 바라고 기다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고 사모하며, 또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속량하심을 바라고 기다리는 그 내용입니다. 내용. 그러나 때로는 그 내용만큼이나 형식 자체가 중요할 때가 있는데, 이게 바로 내 영혼이 그만큼 간절히 하나님을 바라고 사모하고 기다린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자체로 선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봄과 하나님을 기다림 그 자체가 더없이 좋은 일입니다. 영혼이라고 그랬지요. 시편 42편 11절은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런 자문자답이 나옵니다. 시편 62편 5절은 내 영혼아 너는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그럽니다. 시편 143편 6절은 주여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그럽니다. 내 영혼이 그렇다고요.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고, 내 영혼이 낭망하다가 주께 소망을 두고, 내 영혼이 주를 바라보고 사모한다고 얘기합니다. 영혼.
오늘날 전 세계 인구의 93%가 영혼의 존재를 믿는다고 TV에 가끔 나오는 신경뇌과학자 정재승 씨가 한겨레 신문하고 인터뷰에서 썼습니다. 전 세계 인구의 93%가 종교가 있든 없든 무슨 종교를 가졌든 영혼의 존재를 믿는다. 우리 다 영혼의 존재를 믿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데 대부분은 우리의 몸에 영혼이 깃들였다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영국의 C.S. 루이스가 아주 의미심장한 말을 남겼습니다. 그가 뭐라고 했냐면, 당신은 영혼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영혼이 곧 당신이고 당신의 영혼이 몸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세요. 5절 참 놀랍습니다. 나 곧 내 영혼은, 나 곧 내 영혼은, 내가 영혼이고 내 영혼이 나라고 얘기합니다. 내 영혼이 하나님을 바라고 사모하고 기다립니다. 영혼은 우리 생명의 근본입니다. 영혼은 우리가 살아가는 원동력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산기운으로 생명을 불어넣으신 것이 바로 영혼입니다. 그 영혼이 생명의 주를 바라고 사모하는 일은 어찌 보면 지극히 당연한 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영혼의 기도를 드립시다. 내 영혼의 기도. 내 영혼의 기도. 그냥 막 입에서 익숙해진 그런 기도가 아니고, 늘 습관처럼 행하는 기도가 아니고, 무언가 속세적인 가치와 내 육체적인 물질적인 소유를 위해 필요한 기도도 중요합니다. 주께서 그런 기도도 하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때로는 우리는 우리 영혼의 기도를 해야 합니다. 영혼의 기도는 내면의 기도입니다. 얕지 않고 깊은 기도입니다. 세속적인 가치가 아니라 영적인 가치를 추구하는 기도입니다. 은밀한 기도입니다. 아무도 알지 못하고 나와 내 영혼의 주인이신 하나님만이 아는 기도입니다. 우리의 이성과 감성이 아니라 직관으로 드리는 기도입니다. 영혼의 기도. 우리가 성전에 올라가는 이유는 오늘 본문에 의할 것 같으면 우리 신앙의 선배들의 간증에 따르면 첫 번째는 우리가 깊은 곳에 있을 때 절망의 기도를 드리기 위해서, 두 번째로 우리가 무언가를 잘못하고 있을 때 회개의 기도, 겸손의 기도를 드리기 위하여, 세 번째는 우리 영혼의 기도를 드리기 위해.
우리 영혼의 기도를 드리기 위해. 생각해보면 우리 집에서, 아파트 거실에서 무릎 꿇고 기도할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집에는 새를 키우거든요. 얘들은 계속 짹짹대요. 깊이 있게 하는 기도는 사실 힘듭니다. 그렇지 않아요? 전화벨 울리죠. 초인종 소리 나죠. 우리가 영혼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곳은 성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성전에 올라오는 겁니다. 깊은 내면의 기도, 하나님의 영과 우리의 영이 상통하는 기도, 우리의 마음을 활짝 내밀고 우리 속에 있는 은밀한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 오늘 이 시간이 그러한 영혼의 기도, 겸손의 기도, 절망의 기도를 드리는 그러한 시간이, 그러한 이곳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